오늘 뭐예요, 다현아?
뚜꾸 색깔.
다 먹었어요?
네.
그럼 화장실 가서 손 씻고 오세요.
쿨, 다 쿨. 봐봐.
흘렸어요?
응.
여기도 올려놓고, 여기도 올려놓고 하세요.
진짜. 누나 이거.
다정아, 그래도 먹고 있는 거 뺏어가냐?
다
응? 아, 다현아, 다현아, 빨간색, 빨간색도 있어. 빨간색, 하얀색, 빨간색, 하얀색 초콜릿도 있잖아.
빼고 뭐? 이거 내가 주게 안다.
음. 음. 너무 맛있어? 막 사람 먹고 있는 것도 막 뺏어가고 싶을 만큼 맛있었어? 다현이가 하마터면 또 때릴 뻔했다, 누나.
다 먹었다? 이 핑크? 이렇게 말보는 거.
맛이 다 달라? 색깔마다?
응.
무슨 맛이에요?
아, 프리트.